안물안궁 안진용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말씀드릴까 합니다. 바로 고 최진실 씨의 가족, 딸 최준희 양, 그리고 모친 정옥숙 씨의 갈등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최준희 씨가 외할머니인 정 씨를 경찰에 신고했다는 사실이 최근 알려졌습니다. 어, 지난 구 일이었는데 최준희 씨가 정 씨가 주거 침입을 했다면서 신고를 했고 겨우, 결국 서울 서초경찰서에서 이 피의자 조사를 받게 된 거죠. 그러면은 왜 이런 신고가 들어갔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이 집, 서초동 집은 최진실 씨가 사망 전에 가족들과 살았던 곳이고요. 이제 둘 다 성인이 됐기 때문에 공동명의입니다. 두 자녀가. 근데 여기서는 원래 오빠 최환희 씨가 활, 사, 어, 살고 있고 동생인 최준희 씨는 오피스텔에서 따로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최환희 양이 집을, 최환희 군이 집을 비우게 돼서 삼 박 사 일간 할머니한테 이 반려묘를 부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칠 일 서울 서초동에 있는 이 집에 정 씨가 오게 된 거고 이틀간 머물고 있는데 그때 집에 왔던 최준희 씨가 그 모습을 보고 나가달라고 요청을 했고 할머니가 나가지 않자 그때 경찰에 신고를 했다는 거죠. 최, 최환희 분명히 주인이 있으라고 했는데 이게 성립이 되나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공동명의입니다. 공동명의는 최환희도 주인이고 최준희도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둘 다 퇴거할 수 있는, 퇴거를 명할 수 있는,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최환희가 허락했어도 최준희가 이거에 대해서 허락하자고 나가달라고 했으니까 버틸 때는 이게 주거침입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자, 그따. 자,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최준희 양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지난 십일 일 갑작스럽게 여러 폭로를 내놓는데 미성년자일 때 할머니에게 지속적인 욕설과 폭행을 당한 것은 여전히 씻지 못할 상처로 남아있고 외할머니에게 법적 책임을 묻겠다면서 경찰 출동 당시 촬영한 것으로 보이는 여러 가지 할머니를 촬영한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분명 아, 조금은 처음에 정 씨가 주장했던 것과는 다른 내용들이 몇 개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남자친구와 함께 들어왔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먼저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경찰과 남자친구를 부른 후에 들어갔다는 거. 이런 내용들.
나머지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둘의 갈등 관계를 구체적으로 묘사하거나 그 영상을 다시 보여드리고자 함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 일단 두 사람의 이런 관계가 주장이 첨예하게 엇갈렸다는 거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주로 최준희 양을 향한 굉장히 많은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왜일까요? 어머니, 아버지가 모두 돌아가신 다음에 두 손주를 키운 건 정씨라는 건 대한민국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준희 양이 이렇게까지 주장을 하는 거, 그리고 할머니에게 나가달라고 얘기하는 거, 이거는, 이건 패륜에 가깝다는 반응이 적지 않았다는 거죠. 자, 이에 대해서 최준희 씨가 결국은 사과를 했습니다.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입장을 밝혔는데 십일 일 에스엔에스에 올린 내용과는 정반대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저 때문에 상처받으시고 힘들어하시는 것에 대해서 너무 섣부른 선택을 한 것 같아 마음이 많이 안 좋습니다. 저는 할머니를 감정적으로 미워하고 싫어하고 그런 건 아니다. 어린 날에 조금 더 할머니에게 사랑받길 원했었고 그런 마음이 제가 이런 선택을 하도록 만든 것 같다. 조금 더 성숙하고 올바르게 할머니에게 대화를 시도하지 못해 죄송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마음이 풀리시고 화가 풀리신다면 나중에 집으로 찾아뵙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올린 폭로 게시물들은 모두 삭제를 했죠. 자, 결국 최준희 양이 본인의 과오를 인정을 했고 이런 본인이 경찰에 신고한 것에 대해서도 처벌 불원서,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 채널에서 그런 질문에 답을 했어요. 만약 부모님이 살아계셨다면, 최진실 씨가 살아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질문에 대해 많이 혼났겠죠. 저희 엄마 아빠, 어, 저희 엄마 성격을 그래도 기억하니까 아빠는 더 많이 혼냈을 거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엄마 아빠가 뭐라고 말씀하실까라고 종종 생각을 하는데 라고 했고요. 엄마의 얼마, 엄마잖아요. 할머니를 지칭하는 겁니다. 엄마가 많이 마음 아파하실 것 같고 화를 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 뉘앙스를 보면 굉장히 죄송해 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물론 그 전에 최준희 양이 지난 이천십칠 년에도 본인이 집에서 쉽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라고 폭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냐고요? 경찰 조사가 진행이 됐고 그거에 대해서도 무혐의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오빠인 최환희 군은 소속사를 통해서 입장이 나왔는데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할머니가 두 자녀, 아, 두 손주를 위해서 정말 많은 일을 했고 많은 기여를 했고 노력을 하시는 것을 옆에서 봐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최준희 씨는 서운한 빛을 보였어요.
오빠랑 아직까지 직접 통화를 하지 않았는데 그런 입장이 나온 거에 대해서 서운한 빛을 보였습니다. 그랬던 최준희 씨가 입장을 바꾼 거죠. 본인 입장에서는 대중의 관심도 굉장히 받고 싶었을 건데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죠. 근데 대중의 판단과 관심이 굉장히 싸늘하다는 걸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아, 나의 판단이 결코 그리 옳지만 않았다라고 깨닫는 계기가 됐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대중의 어, 그런 반응이 썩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동안 최준희 양이 어, 여러 가지 기행에 가까운 행동들, 그런 모습들을 적잖이 보여줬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 대중들이 볼 때 최준희 양이 주장하는 거를 물론 사실이 많이 섞여 있겠지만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 대중에 대한 이런 인식이 아니라 할머니 정옥숙 씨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이에 대해서 정옥숙 씨가 제가 출연하기도 하는 뉴스파이터를 통해서 입장을 밝힌 게 있는데 여전히 좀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볼일도 없고 나한테 남이라고 했지 않냐. 난 그래도 해달라는 거 다 해줬다. 자식 때문에 할 말도 못하고 항상 조심하고 손자 손녀들 키우며 살아왔다. 살면서 나쁜 소리 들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그래서 애들 교육하는 것도 배우고 열심히 책도 보고 배우러 다녔는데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진 게 굉장히 속상하다는 얘기였죠. 그러면서 내가 감정이 언제 가라앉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내 마음은 절대 이제는 나만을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도 이제 내 남은 인생을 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최진실 씨 가족들의 어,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을 모두 취재를 했습니다. 음, 이천팔 년 최진실 씨 사망부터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이 있을 때만 취재하면서 많이 안타까웠어요. 저는 최진실 씨를 직접 만나고 인터뷰를 하고 취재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나 대단한 배우였고 또 어찌 보면 당시 시대의 아이콘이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 자녀들이 잘 살길 바라는 마음, 대, 대한민국 대중이 모두 똑같이 바라보면서 염원해 왔습니다. 근데 그거 그대로 그 마음 가는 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적잖은 대중들이 실망감을 표하고 있고 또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갈등이 있다가 아니라 조금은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겁니다. 누가 뭐래도 정말 힘든 가정사를 겪은 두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건 최진실 씨의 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자녀를 먼저 떠나보내고 그 손주들을 본인께서 또 키우시고, 근데 그 일거수일투족이 다 기사화가 되고 또 최진실 씨 딸의 유골함 도난 사건도 있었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굴곡 있는 삶 속에서 남들보다 감정의 골도 더 깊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따가운 질타와 뾰족한 시선보다는 이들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조금 더 마음을 다잡고 또 가정 안에서의 불화를 풀고 조금 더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따뜻한 시선을 보내준다면은 어, 두 사람이 조금 더 기쁘고 건강한 이야기를 대중들에게 들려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